사랑을 주시는 주님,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루를 열어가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반복되는 일상의 무감각을 깨워주시고 삶의 자리에 풍성히 부어주시는 주님의 아낌없는 사랑을 느끼는 하루 되게 하소서. 주님, 오늘 만나게 될 모든 상황을 맡겨드립니다. 현실이 주는 불안과 염려로 지배받지 않게 하시고, 오히려 그 시간 속에서 기도로 마음을 지킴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누리게 하소서. 주님은 삶에서 만나는 문제를 통하여 영적 교제의 자리로 초청하시는 줄 믿습니다. 문제만 바라보느라 주님과의 교제에 소홀하지 않게 하시고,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통하여 문제를 넘어서는 넉넉한 믿음을 소유하게 하소서. 시간에 쫓긴다고 불안해하거나 짜증내지 않고 주님 안에서 여유를 누리게 하시고, 일의 순서들을 잘 정하는 지혜 안에서 허락된 삶을 선용하게 하소서. 오늘도 주님의 넉넉한 사랑으로 영혼의 울타리를 치며 세상의 공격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한 날 되게 하소서. 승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